안녕하세요. SALT 프로그램으로 표본 크기 및 검정력을 계산하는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연구에 필요한 표본 크기를 결정하는 것은 연구의 효율성과 연구 결과의 통계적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필요한 표본 크기보다 많은 대상을 조사하면 시간, 비용의 낭비를 초래하고 반대로 필요한 표본 크기보다 적은 대상을 조사하면 검정력이 보장되지 못하는 결과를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표본 크기를 결정하는 것, 반대로 표본 크기를 알고 있을 때 검정력을 계산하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며, SALT에서는 통계 비전공자가 편리하게 표본 크기 혹은 검정력을 계산할 수 있게 인터페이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SALT 스타트 페이지에 Sample Size and Power Analysis를 클릭하거나 SALT tool 중 Power and Sample Size를 클릭하여 표본 크기 혹은 검정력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표본 크기 결정은 크게 검정력을 고려하는 경우와 고려하지 않는 경우로 나뉩니다. 검정력을 고려하여 표본 크기를 결정하는 것은 SALT에서 Power and Sample Size에서 Sample Size and Power Calculation을 클릭하여 연구자가 세운 가설, 데이터의 특성에 맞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검정력을 고려한 경우 표본 크기 결정은 크게 Mean Comparison, Proportion Comparison, Other Statistics 중 선택 가능합니다. Mean Comparison은 집단이 한 개인지 두 개인지, 두 개라면 matched group인지 unmatched group인지에 따라 선택 가능하고, Proportion Comparison은 집단의 수에 따라 선택 가능합니다. SALT의 인터페이스의 편리함 중 하나는 대부분의 프로그램은 집단 간 배정비가 1대1인 경우의 결과만을 보여주는 것이 대부분인데, 배정비가 1대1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도 쉽게 계산을 해줍니다. 배정비가 1대1이 아닌 경우는 Mean Comparison, Proportion Comparison 모두 Two Group Difference Sample Size를 클릭하여 진행하면 됩니다. Other Statistics의 경우는 SALT에서는 크게 Correlation Analysis, One-Way ANOVA, Chi-square Test의 경우에 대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표본 크기 계산이 아닌 검정력을 계산하고 싶다면 각각의 분석 방법에서 Sample Size, Power 요소를 선택하는 부분에서 Power가 아닌 Sample Size를 선택하고 Compute를 클릭하면 표본 크기가 아닌 검정력이 계산이 됩니다.
검정력을 고려하지 않고 표본 크기를 결정하는 경우는 SALT의 Power and Sample Size에서 Sample Size without Power Calculation을 클릭하여 연구자가 세운 가설, 데이터의 특성에 맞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검정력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 표본 크기 결정은 크게 Mean Comparison, Proportion Comparison 중 나뉘며 Mean Comparison, Proportion Comparison 모두 집단의 수에 따라 선택 가능합니다.